네, 최영미 시인이 괴물이라는 제목의 시로 문단 내 성폭력을 폭로한 것을 두고 문화계가 들썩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 최석호 문화과학부 차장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먼저 최영미 시인, 유명 원로 시인의 성추행을 시로 고발하면서 이제 논란이 됐었는데, 일단 시부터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그렇습니다. 괴물이라는 시입니다.
네.
지난해 말에 황해문화라는 계간지에 최영미 시인이 게재한 시인데요.
네.
괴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엔 선생 옆에 앉지 말라고 문단 초년생인 내게 K시인이 충고했다.
예.
젊은 여자만 보면 만지거든.
그 이엔 선생이 만졌다는 얘기죠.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K씨의 충고를 받아들이지 않아서 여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네.
미투.
아.
미투란 말은요, 요즘에 나도 당했다 그런 이야기인데요.
아. 예.
본인도 성추행을 당했다는 겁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특히나 주목해야 할 구절이 있습니다.
예.
이엔이 노털상을 받은 일이 일어난다면 이 나라를 떠나야지.
예. 이 노털상이라는 게 뭡니까?
그러니까 노벨상의 은유적 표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는데요.
아, 예.
그런데 우리나라에 노벨상 후보로 거론되는 사람이 두 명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만 밝히지 않았을 뿐 유명 시인이라는 것을 어떻게 보면 추정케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예. 네. 네. 물론 이건 최영미 시인의 일방적인 현재 주장입니다만, 이 이엔 선생이라는 분이 해명을 좀 했습니까?
네, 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30년 전의 일이라서 잘 기억은 나지 않는다.
예.
하지만 오늘날 성희롱으로 규정이 된다면 잘못했다고 생각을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 취재진이 어제 이 해당 시인의 집으로 찾아가 봤습니다.
예. 예.
그리고 수차례 휴대전화를 걸어봤습니다.
예.
사무실에도 전화를 걸었고요.
예.
아무것도 받지 않았고 또 집에는 인기척조차 없었습니다.
네. 예.
지금 이 해당 시인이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입니다.
예.
첫째, 잘못을 했다면 그리고 뉘우친다면 사과를 해야겠죠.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본인이 떳떳하다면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면 됩니다.
예.
그런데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침묵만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는 해당 시인 본인만이 알 수 있겠습니다.
근데 오늘날 성희롱으로 규정된다면 잘못했다. 당시엔 잘못인지 몰랐다는 식으로 들리기 때문에 저의 해명이, 본인의 해명이 맞다면 또 다른 논란을 불러일으킬 수도 있겠습니다. 자, 이걸 놓고 문화계에서는 어떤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까?
예, 문화계가 양극으로 나뉘어서 발칵 뒤집혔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습니다.
예. 예.
용기 있는 고백이다. 최영미 시인에 대해서 이렇게 격려를 한 반면에 또는 매도하지 말라.
예.
우리 문인들을 모두 매도하지 말라. 이러한 비난도 나옵니다.
예.
류근 시인 같은 경우에는 아까 천앵커가 얘기했듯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60년대부터 손버릇 몸버릇으로 유명한 사람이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이엔 선생이 원래 그랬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오늘날 후회한다 이런 게 아니고 옛날부터 아주 손에 배어 있었다, 몸에 배어 있었다 이러면서 사실 류근 시인 같은 경우에는 이 해당 시인의 이름을, 실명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리고 이혜미 시인, 여자 시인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엔 시인과 같이 방송을 했었습니다.
아,
그랬을 때 여러 만행을 봤다.
본인도 겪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렇군요.
하지만 반대 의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선량한 문인들까지 성추행 집단으로 하는 것은 너무 매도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건데요.
예. 예.
중요한 것은 잘못한 사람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잘못했던 사람 때문에 모든 그런 그룹이 얽매여서 매도를 당한다면 그것은 조금 지양해야 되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자, 최영미 시인이 또 언론 인터뷰에서 추가 폭로를 예고했다는 또 소식도 있더라고요. 어떤 폭로가 더 있을까요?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술자리 얘기를 좀 했는데요.
예.
문단의 권력을 쥔 남자들이 어떤 자리에 부를 때 안 가면 소위 찍힌다.
예.
내가 아직 판도라의 상자를 다 연 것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추가적인 가해자 그리고 추가적인 사건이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
일단 검찰 내에서 성추문 사건, 성추문 논란이 있었던 것은 서지현 검사가 이를 폭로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시인 최영미 씨가 또 다른 이 문인들의 성추행, 성추문을 폭로를 했습니다. 일단 그러고 보면 이후에 계속 미투 운동은 문학계에서도 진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용기 있는 문인들의 이야기가 나온다면 이 또한 사회적인 문제 그리고 진상조사까지 불가피해 볼 것이다.
예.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뭐 문단뿐만 아니라 영화계에도 지금 그런 그 미투 운동이 번지고 있다는 얘기가 들리는데, 민주평화당 유성엽 의원실에서 조사한 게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어떤 피해 유형이 있을까를 영화인들을 대상으로 했습니다.
예. 예.
천앵커.
예.
만약에 제가 천앵커의 외모를 비하하거나 평가를 한다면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좋진 않지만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보통은 넘어가죠. 예.
그렇죠. 남자 대 남자이기 때문에 그럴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만약 여성 후배 기자에게 외모를 평가한다면 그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기분이 나쁠 겁니다.
당연하죠. 예.
예, 영화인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외모 평가, 성적 비유, 음담패설 같은 얘기를 들어봤다. 이런 것을 성추행이라고 느꼈다. 35.1%가 얘기를 했고요.
예.
특정 신체 부위를 쳐다보는 경우도 26.4%나 됐습니다.
예, 예.
특히나요, 원치 않는 성관계를 요구한 것, 10명 중에 1명 이상 이런 요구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럼. 예.
저런 경우는 사실 있어서는 절대 안 되는 얘기인데 어쨌든 문학에 가장 이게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읽고 또 움직이고 이런 글을 쓰고 또 영화를 만들고 이런 사람들이 이런 그 논란에 휘말렸다는 것 자체가 좀 충격적인데 이 과거에도 있었던 일이 이렇게 근절되지 않는 이유는 뭡니까?
그렇죠. 가장 중요한 것은 문학계에서는 도제 시스템이 아직 있습니다. 문하생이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그 문인들이 어떤 제자를 가르쳐서 이렇게 내보내고 있죠.
예.
그런데 그것이 하나의 그룹으로 형성이 된다는 겁니다. 사실 뭐 소설가, 시인들 어떤 원고 청탁을 받아서 그 글을 기고를 해야 경제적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만약에 어떤 특정 인물에 대해서 비판적인 의견을 낼 경우에 그 제자들까지 한 그룹화돼 있는 상황에서 아예 원고 청탁까지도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군요.
그렇죠. 그러한 구조적 문제가 있는 겁니다. 또 하나 폐쇄적 구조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저희가 보도를 했는데요. 한국시인협회라는 곳에서 새로운 회장을 선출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감태준 씨라는 사람입니다. 2007년 중앙대 문예창작과 교수로 있을 때 제자 성추행 논란으로 해임까지 됐던 전력이 있는 사람.
근데 협회장이에요.
그렇습니다. 그 사람 어떻게 됐는지 협회 관계자는 알지 한번 그 목소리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지금 그 목소리가 준비가 안 됐다고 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하여튼 이런 문제가 더더욱 이제 앞으로 이번 기회에 정말 다음에, 다음에 이렇게 할 일이 아니고 이번 기회에 좀 뿌리 뽑았으면 좋겠습니다. 최석 기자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